나 상해 지금 놀러 왔지. 여기 너무 좋아. 육포도 엄청 맛있다? 내가 너 주려고 엄청 많이 샀어. 뭐? 들고 들어가면 안 된다고? 지금 제 앞에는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놓여 있는데요. 보시면 이런 소세지도 있고 이렇게 육포도 종류별로 있고요. 저처럼 해외여행을 다녀오시면서 소세지나 햄, 순대, 특히 육포 같은 것들을 이제 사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셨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절대 사오시면 안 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아프리카 돼지열병 때문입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사람에게는 감염이 되지 않지만 돼지에게 감염이 될 경우 치사율이 100%에 달하는 무시무시한 바이러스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바이러스가 국내에 유입이 된다면 양돈 농가에게는 매우 큰 피해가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바이러스들이 소세지나 육포, 순대, 만두와 같은 육 가공품의 경우에도 살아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절대 절대 소세지나 햄, 순대와 같은 육 가공품을 가져오셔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혹시나 깜빡하고 이런 소세지나 햄, 순대 같은 것들을 가져오셨다라고 하신다면 검역당국에 반드시 신고하셔야 합니다. 근데 신고하지 않았는데 적발되는 경우에는 최고 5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이 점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중국이나 몽골에서 돌아오는 비행기들에 대한 전수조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탐지견이나 엑스레이 검사 등을 통해 철저하게 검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더욱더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이러한 국가들을 여행하고 돌아오시는 여행객들의 경우에는 축산 농가를 방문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양돈 농가를 포함한 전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국내로 유입되지 않도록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립니다.